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과학의 세계에서는요, 과학의 세계에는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법칙. 동일한 조건에서 특별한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때 법칙이 작동했고, 이런 현상을 하나의 과학 법칙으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과학 법칙이 있다면 아마 만유인력의 법칙이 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 수학자였고 물리학자였던 뉴턴이 사과나무 아래에 있다가 떨어지는 사과의 머리를 맞고 발견한 법칙입니다. 뉴턴은요, 자신이 발견한 이 법칙을 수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수학적으로. 질량을 가진 두 물체 사이에는 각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두 물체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이 작용한다. 이게 만유인력 법칙에 대한 정의입니다. 분명 한국말인데 매우 어렵습니다. 매우 어려워요. 누구는 공중에서 떨어지는 물체의 머리를 맞으면, 야, 진짜 오늘 정말 재수없다. 진짜 재수없다. 이런 말을 하면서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날 텐데, 뉴턴은 지구의 질량이 사과의 질량을 끌어당기는 중력을 발견합니다. 무중력 상태라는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질량을 가지고 있는 모든 물체는 지구의 중심을 향해 떨어질 겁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은요, 십칠 세기에 만들어진 과학 법칙입니다. 올드하지만 여전히, 여전히 유효한 법칙입니다. 최근에 수립된 과학 법칙이 있습니다. 과학 법칙은, 그 법칙은 열역학 제이 법칙입니다. 열역학 제이 법칙. 흔히 엔트로피 증대 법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엔트로피 증대 법칙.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한 정의는 고립계의 자발적 과정에서 엔트로피는 증가한다입니다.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한 정의는 만유인력 법칙의 정의만큼이나 길진 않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그러나 역시 난해합니다. 역시 어려워요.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말하는 고립계는요, 외부와의 교류가 없는 세계를 의미합니다. 외부와의 교류가 없는 세계. 자발적 과정이란 외부의 간섭이 없는, 외부의 힘이나 압력이 배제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한 평범한 교실에서 담임 선생님이 자리를 비우면 아이들이 점점 무질서해지는 현상이 가장 흔한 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엔트로피는 무질서라는 말과 동의어로 사용됩니다. 동의어. 만유인력 법칙과요, 열역학 제이 법칙은 모두 자연 세계를 설명하는 과학 법칙이지만 두 법칙 사이에는 한 가지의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은 중력이 작용하는 상태라면 질량을 가진 두 물체 사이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필연의 법칙입니다. 필연의 법칙. 근데요, 엔트로피 증대 법칙은 단지 어떤 조건에서 엔트로피, 즉 무질서가 증대할 수 있다는 것이지 반드시 증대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열역학 제법칙은 확률의 법칙입니다. 확률의 법칙. 담임 선생님이 교실을 나가도 반 아이들은 떠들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은, 그 확률은 대단히 희박합니다. 희박할 거예요. 인간 사회에도 법칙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법칙. 인간들이 사는 사회에도 비슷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일한 힘이 작용합니다. 그럼 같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질 수 있습니다. 과학 법칙으로 따지면 확률 법칙에 해당할 겁니다. 확률 법칙.
사도행전 사 장입니다. 하나의 확률 법칙이 작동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태어날 때부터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기적을 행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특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자 제사장들, 성전 경비대장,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몰려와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감옥에 가둡니다. 오늘날로 비유하면 검사, 경찰 특공대, 그리고 언론인들이 출동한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 정말 좋은 일을 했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감옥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하루를 보내요. 사도행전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감옥에서 보낸 그 다음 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매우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튿날 유대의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 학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를 비롯해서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 밖에 대제사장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모두 참석하였다. 그들은 사도들을 가운데에 세워놓고서 물었다. 그대들은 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이 당시 이스라엘은 정교일치 사회입니다. 정교일치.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된 사회입니다. 정치 지도자가 종교 지도자이고 종교 지도자가 정치 권력자입니다. 유대 사회의 종교 지도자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그냥 모인 정도가 아니라 다 모였습니다. 다. 사도행전 사 장 육 절을 보면 모두 참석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모두 참석했다.
이렇게까지 이스라엘을 움직이는 실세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그들 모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간단하지 않다는, 쉽게 무시할 수 없다는 공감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모두 인식했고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 신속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자신들에게 위험한 상황이 닥칠 수 있다는 정치 권력자들 특유의 동물적 감각이 작동한 겁니다. 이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나오게 한 다음에 한가운데 세워놓고 하나의 질문을 합니다. 그대들은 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동일한 상황이 떠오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어느 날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기쁜 소식을 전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율법 학자들이 장로들과 함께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이런 권한을 당신에게 주었습니까? 어디 우리에게 말해 보십시오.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 그들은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에도 예수님에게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같은 질문. 이 질문을 한 후에 유대사회, 정치, 종교 권력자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에게 백성을 가르칠 수 있는 권한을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격이 없다는 것을 폭로하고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명분과 구실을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계획은 성공합니다. 성공해요.
이제 확률의 법칙이 움직입니다. 유대사회 지도자들은 비슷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동일한 힘이 작용하면 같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비슷한 상황은 만들어졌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들의 허락도 받지 않고 아무런 권한도 없이 아픈 사람을 치료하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사고를 쳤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제사장 앞에 서 있습니다. 며칠 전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서 계셨습니다. 예수님과 서 있는 모습이 일치합니다. 대제사장의 질문, 대제사장의 신문 또한 동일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사렛 예수를 죽였던 동일한 힘, 유대사회 모든 정치 권력, 그리고 종교 권력의 핵심들이 다 한 마음으로 모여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사렛 예수가 당한 같은 결과, 베드로와 요한도 얼마 안 있으면 죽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해 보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한 상황에서 예전 같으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가고 난 아무것도 모른다고 부인했을 그 베드로가 아주 침착하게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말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백성의 지도자들과 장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신문을 받는 것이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과 또 그가 누구의 힘으로 낫게 되었느냐 하는 문제 때문이라면 여러분 모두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된 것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들 집 짓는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돌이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분입니다. 이 예수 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 그건 바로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비슷한 상황, 그리고 동일한 힘이 작동하기 때문에 확률의 법칙에 따라 같은 결과, 베드로도 며칠 있다가 십자가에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베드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베드로는 유대 사회에서 거의 금기어에 해당하는 나사렛 예수에 대해 주저하지도 않고 그리고 머뭇거림도 없이 담대하게 증거합니다. 이스라엘을 움직이는 모든 실세들이 한 마음으로 뭉쳐 나사렛 예수를 제거했던 것처럼 베드로 역시 죽이려고 했지만 베드로는 죽지 않습니다. 안 죽어요. 확률의 법칙이 작동했지만 마치 담임 선생님이 자리를 비우자 교실 안이 더 조용해지고 아이들이 더 열심히 공부하는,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베드로는요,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의 바램과 달리 베드로는 이스라엘 땅 안에서 죽지 않습니다. 베드로는요, 로마에서 죽습니다. 베드로 로마에서 죽어요. 성서학자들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로마 황제 네로의 통치 기간이었던 주후 이십칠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대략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전 지역 그리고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가 예루살렘에서 태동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에 따라 베드로를 포함한 열두 사도, 그리고 사도 바울의 회심까지 더해져서 복음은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 아시아, 아프리카, 그리고 유럽의 전 지역으로 퍼져나갑니다. 근데요, 이 시기는 고난과 핍박의 시기입니다. 어려움의 시기였어요. 왜냐하면 기독교에 대한 유대교의 종교적인 박해, 그리고 로마 제국의 그 무시무시한 정치적 박해가 함께 공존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베드로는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 때문에, 그들의 박해 때문에 다시 감옥에 갇힙니다. 다시 감옥에 갇혀요. 근데 베드로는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풀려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베드로는 손을 흔들어서 그들에게 조용하게 하고 주님께서 자기를 감옥에서 인도하여 내신 일을 이야기하였다. 그리고 그는 이 사실을 야고보와 다른 신도들에게 알리시오 하고 말하고는 거기에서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칠 절은 베드로가 다른 곳으로 갔다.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짧게. 베드로가 간 다른 곳, 우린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십이 장 이후부터 베드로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 로마에는 마메르틴이라는, 마메르틴이라는 지하 감옥이 있습니다. 마메르틴. 저 감옥 위에 이탈리아로 표현되어 있듯이 이 감옥은 베드로와 바울이 갇혀있던 감옥입니다.
삼천 년이 넘는 아주 오래된 유물이지만 고대 로마 시대에는 가장 악명 높은 감옥이었다고 합니다. 로마 네로 황제 시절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은 이 감옥에 갇혔고 이곳에서 죽습니다. 여기서 죽어요. 기독교 전승에 따르면 네로의 정치적 박해가 극심해지자 베드로는 로마를 탈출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꿈에서 베드로는 로마로 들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말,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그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내가 내 양들을 버리고 떠나기 때문에 내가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러 로마로 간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로마를 떠나지 않습니다. 안 떠나요. 그리고 로마에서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 마메르틴 감옥에 갇힙니다. 마메르틴은요, 지하 감옥입니다. 지하 감옥이에요. 감옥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어요. 지상에 뚫린 저 작은 구멍이 전부입니다. 저게 전부예요. 죄수가 잡히면 간수들은 이 구멍으로 죄수들을 아래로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떨어뜨려요. 마메르틴 감옥이 악명이 높았던 이유는 무시무시한 악취 때문입니다. 악취. 지하 감옥이기 때문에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로와 가깝기 때문에 늘 습했다고 합니다. 청소하지 않습니다. 결국 죄수들이 배설하는 오물이 쌓이고 무서운 악취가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독이 되었다고 합니다. 베드로는요, 여기서 구 개월 동안 수감 생활을 하고 자신은 주님과 똑같은 자세로 죽을 수 없다고 말한 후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했다고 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요, 담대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앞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안 무너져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도 환난과 고난을 겪어도 지지 않고 이겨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여러분과 제가 사는 세상살이는요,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근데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 힘듦이 베드로가 겪은 고난과 비교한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과 아픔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좌절하고 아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여러분과 저를 담대하게 만들어주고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을 의지할 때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우리 안에 함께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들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눈을 들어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 찬양합시다. 눈을 들어 주님을 보라. 우리의 모든 염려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슬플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완전하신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